오늘 발표하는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정도로 심각하고 충격적일 줄은 저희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한마디로 단군이래 최대의 사기 사건입니다. 그것도 공권력에 의한 사기 사건입니다. 들어보셨어요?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이 루원시티 도시개발 사업은 용산 참사와 거의 똑같은 방식으로 인천광역시와 국내 최대 공공기관 LH공사에서 주도한 사업입니다. 일반 개인 간의 거래였으면 액수가 천문학적인 규모이기 때문에 특가법상 사기죄, 강도죄로 전부 처벌받아야 하는 그런 사안입니다.
전임 안상수 전임 시장이 프랑스 라데팡스를 모델로 한 이채복합도시를 이곳에 만들어서 원주민들을 조성원가 수준으로 재정착시켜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14년이 흐른 지금 이채복합도시의 꿈을 안고 재정착할 날만을 기다렸던 원주민들은 이채복합도시 무산과 1조 2천억 원으로 늘어난 금융비용으로 인해 높은 분양가의 재정착은 꿈도 못 꾸고 있습니다.
그 고의과실을 입증을 해서 국가의 불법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로 일단 구성을 하고 있고요. 이게 사실은 일단은 위자료 청구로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개개인으로는 총액 몇 조 이렇게 들어가진 않을 거고 일단은 1인당 100만 원 위자료 청구로 들어갈 것이고요. 이미 들어가서 입주해서 살고 이게 바뀌었을 부분들을 지금 14년에 이르게 지금 이렇게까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저는 분명히 책임 소재를 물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그 부분을 위해서 입증하겠습니다. 단순히 법리상으로 가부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정책적 고려나 앞으로 소송의 부분에서 어떤 식으로 사법부나 또 행정부가 어떤 식으로 그 행정 행위들을 해나가야 되는지 어떤 시금석이 되도록 하는 그런 소송이 되는 것이 목적입니다.